어, 반갑습니다. 허허. 최근 들어 그러니까 뭐 굳이 따지자면 아직 망한 건 아닙니다. 제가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지금 기로에 놓여 있어요. 여기서 뭔가를 더 하지 않으면은 좀 힘들을 수 있, 있다. 근데 이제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그냥 요즘 뭔가 내가 좀 재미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좀 새롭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저도 좀 안일했어요. 그냥 뭔가 연애도 하고 게임에 조금 방종하고 내 시간을 좀 많이 가진 것 같아. 망가지는 걸 두려워한다기보다는 그냥 솔직히 망가지는 거? 망가지는 걸 두려워하나? 그렇다기보단 그냥 컨텐츠가 재미없었던 것 같은데. 어, 진우 hi. 야 진우야, 컨텐츠 하나만 도와줘라. 저기 근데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던 거는 그거였어. 아, 나는 내가 만약에 나중에 망하게 될 거는 망하게 될 거는 생각할 때 멈출 때다. 근데 요즘 좀 <laughs> 생각하는 거 멈췄던 것 같아. 좀 많이 멈췄던 것 같아. 근데 게스트 같은 부분도 조금 애매한 게 뉴페이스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뉴페이스가 없어요. 뉴페이스가. 아니, 부를 사람이 없어. 부를 사람도 없고 컨텐츠도 지금 너무 많이 해가지고 더 이상 이제 뭔가 뭐 짜면 나오겠지. 솔직히 이번 달에 그래서 조금 더 컨텐츠 많이 짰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번 달에 컨텐츠 좀 짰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번 달 보면서 조금씩 느끼겠지만 국밥 몇 개 빼고는 새로 짠 컨텐츠들도 좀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저는 제가 이 유행을 주도해야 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왜냐면은 뭔가 트위치에서 유동인구가 그렇게 큰 편도 아니고 내가 뭔가를 만들어서 진행해야 되는데, 근데 내가 생각하는 걸 멈췄어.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솔직히 뭐 연애, 연애도 있겠지만 제일 큰 원인은 재미가 없었어요, 그때. 근데 솔직히 제가 아무것도 안 짠 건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짠 건 아니에요. 그냥 컨텐츠들이 <laughs> 재미가 없었어. <laughs> 요즘 짰던 게 다 이슈 될 만한 재미 있었던 게 없었던 것 같아. 질 좋은 컨텐츠를 좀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뭔가 좀 실패했어요, 이번에. 요번 한 근 보통 한 세 달에 한 번씩은 그래도 좋은 거 터지는데 세 달 동안 세 달 동안 조금 막히는 느낌? 게스트 의존도 너무 또? 뭐 게스트 의존도가 당연히 높지. 그럼 애초에 처음부터 다 게스트로 했는데 그거는 제가 선택한 겁니다. 의존도가 높은 거는 제가 선택한 거예요. 그럼 결국은 제가 컨텐츠를 잘 만들었는데 그냥 제가 못 만들었어요. <laughs> 그리고 게임, 애초에 게임으로 컸는데 라고 말씀하시는데 게임은 생방송을 키운 거지 유튜브는 애초에 컨텐츠로 키웠어요. 혼자 하는 컨텐츠를 많이 늘려달라고? 혼자 하는 컨텐츠, 그러니까 저는 아, 늘 말하는 거지만 제가 혼자서 하는 것보다 남들이랑 같이 있을 때 뭔가 시너지를 좀 더 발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컨텐츠 새로운 거 매달 하나씩 나와서 반응 보러 바꿔야 하는데.
아 근데 이게 진짜 저 조금 억울한 게, 자 볼까요? 한 달에 적어도 한 두세 개는 했거든요? <laughs> 새로운 컨텐츠를? 저는 두세 개는 진짜 했, 했다고 생각해요. 아예 안 안 한 건 아니었어요. 그냥 비슷한 맛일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오래 하기도 했고 아무래도 저 혼자 하다 보니까 컨텐츠 짜기를 아무래도 혼자서 짜는 데는 조금 이제는 한계가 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스트리머분들 모아서 무도나 런닝맨 같은 야외 컨텐츠 한다고 했던 거 같은데.
야외 컨텐츠를 또 진행하려니 아 군대 가야 되는데 굳이 큰 컨텐츠를 지금 해야 되나? 아 지금 뭔가 다 겹쳤어 씨. 다 겹쳤어. 군대도 가야 되고 뉴페이스도 없고. 일단은 방학이 이제 슬 시작하잖아요. 십일월에는 좀
형, 나 진짜 솔직하게 말할게요. 난 로아 할 때 유입됐거든.
음, 여러분들이 다 생각하시는 거 잘 알고 있고, 그래서 결국은 뭐냐, 일단은 제가 소미한테 의지를 좀 많이 한 게 맞아요. 아무래도 소미가 나오면은 조회수가 잘 나오니까.
쫀득이 방송 장기
그것도 여태 잘 나왔던 거 맞아요. 저는 아무래도 운영할 사람으로서 뭔가 잘 안 되면은 잘 나오는 거 치트키를 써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그게 좀 과했다. 근데 그 과함을 기점으로서 이제 시청자분들이 조금 질려한 게 느껴졌다. 아 그러니까 아니 씨, 내가 부정적인 게 채팅창이 더 부정적이야. 나도 알아 씨. 어? 나도 알아 지금 좆된 거. 그래서 지금 지금 반성하고 고민하고 있다잖아 지금. <laughs> 어? 아 근데 잠깐만요. 근데 제가 뭐 망했다고 하지만 진짜 존망한 건 아니야 아직. 지금 망함의 기로에 서 있는 거지 지금 존나 망한 건 아니야 아직.
와, 본인 조회수 망했다고 어그로 끌어서 쪼니겐 유튜브 올릴 거 생각하는 박준석이면 개추.
잠깐만 일단 일단 잠깐 도네이션 쉿.
전 반대.
근데 제가 예전 폼에서 바꾼 이유는 예전 폼보다 지금 폼이 더 잘 됐기 때문이에요. 다시 예전 폼으로 돌아가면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예전이 그립긴 하죠. 뭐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게임만 해도 사람들 많이 봐주고 혼자 이렇게 얘기하면서. 일단은 그래서 지금 솔직히 제일 중요한 거는 새로운 사람 찾기. 근데 이거는 솔직히 진짜 너무 힘듭니다. 없어요.
없어요.
진짜 없어요. 이제 뉴페이스가 없어요. 씨발. <laughs> 뉴, 뉴페이스가 없어요. 있었으면 찾았죠. 불렀죠. 불러서 했죠. 트위치가 뭔가 새로운 사람 나오기가 되게 힘든 구조라 생각해요 지금. 왜냐면은 지금 뭐 대세도 아무래도
버튜버.
나 유튜브 좋았던.
버튜버분들이기도 하고 게임도 안 하고, 그래서 누군가 뭐, 뭔가 접점이 없죠. 근데 트위치 아무래도 게임 플랫폼이다 보니까, 그리고 뭔가 좀 폐쇄적이게 바뀌면서 새로운 사람들이 컨텐츠를 하는 새로운 사람들이 거의 없어졌어요. 새로운 뉴페이스 여캠밖에 없고, 거의 여캠 아니면 버튜버 신인이 나오기가 힘든 구조라 예전에 딱 한 일, 이 년 전만 해도 괜찮았는데 사실 조금 이젠 빡세다. 인방, 지금 인방은 진짜 너무 레드오션인 것 같아. 뜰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그렇다고 돈 한 푼도 안 벌면서 방송 생활을 유지하는 게 저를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저 고등학생 때부터 했으니까 지금까지 한 건데, 만약에 이십 대, 사실 지금 방송 시작한 사람이 보통 이십 대 초중반이잖아요. 저 때는 다 고등학생 때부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이십 대들이 방송을 하려면은 뭔가 버는 돈도 없이 그냥 무일푼으로 생 방송을 거의 일, 이 년을 몸통 박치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 여성분들 예쁜 분들은 뭐 상관없지만 남성분들이나 그냥 뭔가 컨텐츠를 짜는 사람들은 솔직히 너무 힘든 구조라. 그래서 뉴페이스가 구하기 힘들면은 결국은 내가 컨텐츠를 잘 짜야 되는데 컨텐츠를 짜는 내가 좀 멈췄다. 대륙에서 시작하는 거는 그건 개에바고, 대륙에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제가 그렇다고 솔직히 컨텐츠가 자극적이지 않다 생각하거든요. 제 컨텐츠가 저는 솔직히 자극적이지 않다 생각해요. 다른 이제 아프리카 보이는 라디오에 비해서. 그리고 일단은 그렇게 저를 위해서 이미지 토모를 해줄 사람도 없을 것 같아요. 대륙처럼 컨텐츠를 한다고. 그쵸? 트위치에서 누가 그렇게 해. 좀 맵게 해가지고 하겠어요? 트위치에서 일단 안 하지. 나도 하기 싫고 일단. 그리고 시청자분들 원하지 않을 거고. 그래서 일단은 컨텐츠를 좀, 아, 제일 좋은 거는 사실 이게 제가 항상 컨텐츠를 짜면서 아, 내가 피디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게 뭔 줄 알아요? 내가 나서서 내가 내 컨, 내가 망가지는 컨텐츠를 하면 내가 굳이 왜? 가 돼버리니까 시청자들이 몰입을 할 수가 없게 돼. 그게 문제인 것 같아 지금. 뭔가 생각난 컨텐츠들이 많은데 내가 망가져야 하는 컨텐츠들이 있다면 뭔가 피디가 시켜서 하는 거면은 했을 때 웃기는 것과 내가 했을 때 웃기는 것과 좀 다르거든요. 사실 저는 그런 것도 하고 싶어요. 그냥 상금 크게 걸고 컨텐츠 만들기 대회 스트리머 참여해서 크게 하고 싶은데 지금 키워놓으면 뭐해? 뭘 군대 가는데? 아, 아, 씨발 군대 좀 일찍 갔다 올걸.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 생각한 거 뭐냐면, 지금 사실 게스트 풀이 되게 넓잖아요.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좀 추리자. 일단 그거부터로 좀 하자. 게스트 풀이 너무 넓으니까 굳이 줄여야 되냐고? 그러니까 너무 넓게는 안 하겠다 이거예요. 너무 넓게는. 스펙트럼이 너무 넓어가지고 이십삼 년도에 나온 게스트만 거의 오십 명, 육십 명 될걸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해도 그냥 제일 큰 틀은 그냥 컨텐츠들이 재미없었어. 너무, 그러니까 생방송 위주로 컨텐츠를 짜야 되는데 너무 유튜브 위주로 짜버려가지고 이게 내 방송 보는 사람들은 결국에 생방송 위주의 유튜브를 보고 싶어하는 건데 유튜브 위주로만 짜니까 내가 그거에 치중하다 보니까 조금 걸림돌이 되었다. 나 혼자 했을 때 재밌나? 나 리액션이 좋은 사람이지 말을 되게 잘해서 재밌게 해주는 사람 아닌 것 같아. 혼자 있을 때 말고 뭔가 누구와 같이 있을 때 그 말하는 수치가 높아진 것 같거든요. 시너지가 좋다 생각해요 저는. 같이 있으면은 말도 좀 더 잘해져, 혼자 있을 때보다. 근데 뭐 사실 지금 조회수 떨어지는 거는 뭐 시험 기간의 영향도 있고 뭐 이것저것 다 겹쳤다 생각해요. 근데 그걸 떠나서, 그걸 다 떠나서 지금 뭔가 좀 기로에 있다 생각해. 예.
저.
아 뭐야? 아 고맙습니다 형님.
너 뭐 왜 이렇게 초장부터 우울해?
진작에 충원 가능할 꺼져 이씨. 너 요새 너무 해피라고? 진짜 죽, 죽이고 싶네 그냥. 그러니까 아 이게 사람이 좀 피폐하고 <laughs> 병신 같아야 되는데 뭔가 인생이 <laughs> 인생이 너무 잘 풀려가지고 <laughs> 인생이 너무 잘 풀려가지고 이 티키타카가 안 돼. 어? 이게 사람 좀 모자라고 이게 힘든 게 있어야 되는데 모자라고 힘든 게 있어야 열심히 하려 노력이라도 하는데 너무 너무 행복해 지금 삶이.
그래, 요즘 힘들어?
아니요. <laughs> 그래서 지금 유튜브 됐잖아요 지금. 중득. 그래서 지금 뭐가 문제다 뭐가 문제다 할 게 아니라 그냥 지금 제가 메타를 못 맞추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메타를 맞춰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근데 그 메타가 지금 게임이에요. 근데 난 게임 안 해 지금.
너, 너 다시 로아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하루에 이천만 원씩 쓰던 쫀득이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제가 일단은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혼자 게임했을 때 말을 안 해요. 이거 고쳐야 되는데 제가 십 년간 했는데 안 고쳐졌단 말이죠? 이걸 못 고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이거는? 옆에 게스트 앉혀놓고 게임하라고? 진짜 뒤질래? 어?
소미 안 쳐놓고 해. 소미 안 쳐놓고 옆에.
소미도 나가. <laughs> 일단은 사실 제일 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면 <laughs> 군대를 갔다 와야 되는데 사실 그러, 그게 지금 아직 육 개월 남았으니까 근본적인 문제 해결 못 할 거면 조금씩 조금씩 고쳐야겠죠? 일단은 합방을 하되 뭐 게임 합방도 좀 해보고 방송 시간을 솔직히 늘리는 게 제일 클 것 같긴 해요.
그렇지, 쫀득이는 게임할 때 잘 나갔었어.
안되겠다, 상탈하고 댄스 한 번에 이만 원씩 받자.
<laughs> 씨발. 레터 오랜만 롤 한판 할까?
와, 그 행복마을 그거 다시 하면 잘 나오지 않겠냐?
어? 나가! 근데 내가 봤을 때 지금 중요한 거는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님. 뭔가 같이 하면서 유입도 좀 끌어오고 나를 좀 알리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여러분들 컨텐츠보다 노가리랑 더, 더 재밌잖아요. 사실 게임 합방이 노가리랑 크게 다를 게 없어요. 그냥 노가리 까는데 거의 게임이 가미된 거지. 근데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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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다. <laughs> 그게 이제 하겠다고.